YBN TV 뉴스입니다. 세계 최초의 에너지 특화 연구 창업 중심 대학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가 5년간의 긴 준비 끝에 22년 3월 2일 수요일 신입생 학부 108명, 대학원생 49명과 문승욱 산업부 장관, 김사열 국가균형발전위원장, 정승일 한국전력 사장, 김영록 전남도지사, 이용섭 광주광역시장, 신정훈 나주, 화순 국회의원, 강인규 나주시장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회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신입생 입학식 및 미래에너지 연구와 글로벌 에너지 리더를 양성하고 2050년까지 에너지 분야 세계 TOP 10 공과대학 달성을 위한 비전 선포식을 개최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축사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며 청춘의 도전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한국에너지공대는 세계 유일의 에너지 특화 연구 창업대학입니다. 여러분은 첫 입학생으로 미래 에너지 선도국가를 향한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최고 수준의 경쟁률을 이겨내며 오늘 자랑스러운 입학에 이르렀습니다. 기대가 매우 큽니다. 부모님들께서도 무척 대견해 하실 것입니다. 이제 작지만 강한 대학 한국에너지공대는 여러분과 함께 에너지 분야 세계 10위권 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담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그 여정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이 곧 대학의 역사가 되고 여러분이 개척하는 길이 대한민국의 길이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신입생 여러분, 한국에너지공대는 두 가지 큰 꿈을 품고 있습니다. 첫째는 국가균형발전의 꿈이며 둘째는 미래에너지 강국의 꿈입니다. 한국에너지공대에는 노무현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로 이어지는 일관된 국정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노무현 정부는 국가균형발전 시대를 열기 위해 나주를 혁신도시로 지정하고 한국전력공사를 이전시켰습니다. 에너지와 관련된 공공기관, 민간기업, 연구소들이 나주에 자리 잡게 되었고 광주와 전남이 힘을 합쳐 초강력 빛가람 혁신도시를 완성했습니다.
지금 나주는 광주에 이르는 인근 4개 산업단지와 함께 에너지밸리를 조성 중이며 문재인 정부는 그에 더해 세계 최대의 신안 해상풍력단지를 비롯하여 서남 해안을 신재생에너지의 메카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은 기존 에너지와 신재생에너지를 망라하는 대한민국 에너지의 중심이 되었고 에너지 산학연 클러스터를 통해 글로벌 에너지 허브로 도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대가 그 심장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한전과 지자체, 국회와 중앙정부가 힘을 모았고 윤의준 초대 총장님과 교직원들이 차근차근 개교를 준비하여 오늘의 가슴 벅찬 성과를 이뤘습니다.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제 한국에너지공대는 국가균형발전의 새로운 활력이 될 것입니다. 한국에너지공대를 구심점으로 지자체와 공공기관, 지역대학과 에너지업체들이 협력하고 나주와 광주, 전남은 성공적인 지역혁신 클러스터로 거듭날 것입니다. 청년 인재가 찾아오고 정주하는 선순환이 이루어진다면 국가균형발전의 성공적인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미래에너지 강국이라는 한국에너지공대의 두 번째 꿈은 여러분의 열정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인류는 에너지와 함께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왔고 앞으로도 우리는 에너지 없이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처럼 지구를 아프게 하고 우리 삶을 위협하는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은 지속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연과 공생하는 에너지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인류의 새로운 질서 속에서 에너지 대변혁기를 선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걸어가야 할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에너지 인공지능, 에너지 신소재, 수소에너지, 차세대 그리드, 환경기후기술 같은 미래에너지 5대 분야 30대 기술을 연구하게 될 것입니다. 모두 에너지 생산과 수송, 소비에 이르는 전 주기에 걸쳐 산업 파급력이 매우 높은 분야들입니다.
여러분이 마음껏 탐구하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외 석학과 노벨 클래스를 비롯한 우수한 교수진이 항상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프라운호프 연구조합과 같은 세계적인 연구기관과 교류하고 협업할 기회도 열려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도입된 미네르바 교육과정 또한 여러분의 훌륭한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 에너지 기술력은 다른 선도국가에 비해 뒤처져 있습니다. 하지만 수소차와 2차 전지처럼 앞서가는 분야도 적지 않으며 무엇보다도 생명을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가장 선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도국가를 넘어 에너지 분야의 세계 최고가 되겠다는 자신감을 갖고 청춘을 만끽하면서 학우들과 열정을 나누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정부 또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전남도민과 광주 나주 시민 여러분, 한국에너지공대의 발전과 신입생들의 성취를 위해 깊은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신입생들이 미래 에너지 분야의 핵심 인재가 되어 지역과 대한민국에 보답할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모든 시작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실패 또한 성공의 든든한 벗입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상철 기획처장님께서 개교 현황 보고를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처장 한상철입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의 역사는 2017년 7월 정부의 국정운영 5개년 계획에 한전공대 설립이 반영되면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범정부 설립 지원을 위하여 균형위원회가 주관하는 한전공대 설립지원위원회가 2018년 12월 출범하였으며 2019년 1월 나주 혁신도시 내 입지가 선정되고 4월 29일 한전과 지자체 간 이행협약을 체결하여 전라남도와 나주시는 대학 부지 40만 제곱미터 무상 제공 외에도 대형 연구시설과 에너지 클러스터 부지 등 총 80만 제곱미터를 추가 제공하기로 하는 한편 대학발전기금으로 10년간 총 2천억 원을 지원하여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2019년 7월과 8월에는 균형위의 한전공대 설립지원위원회는 한전공대 설립 기본계획을 의결하고 국무회의에 보고하였습니다.
2020년 4월에 교육부는 학교법인 한국전력공과대학교 설립을 허가하였으며 이후 한전공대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로 개명하여 2021년 4월 1일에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법이 제정 공포되고 5월 2일에는 시행령이 공포되었습니다. 한전공대 설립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되셨던 서울대 윤의준 교수가 2021년 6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이사회를 거쳐 총장으로 추대되셨습니다. 이제 신입생 모집이 완료되고 우수한 교원이 채용되었습니다. 2022학년도 신입생 수시 모집에서 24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총 100여 명의 학생이 합격하였으며 정시 모집에서는 95대 1이라는 경이로운 경쟁력을 기록하였습니다. 입학식을 거행하는 오늘 엄정하게 선발된 학부과정 107명, 대학원 과정 49명이 입학선서를 합니다. 현재까지 세계적인 수준의 석학급 교수를 포함 명망 있는 교수 48분이 채용 완료되었으며 2025년까지 총 100여 분의 교수가 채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캠퍼스 건축도 착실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2022년 2월 학부생을 위한 행정강의동인 개교혁신시설이 완성되었으며 대학원생을 위한 에너지 신기술연구소의 임대교사는 지난 2021년 10월 이미 준공검사를 마친 바가 있습니다. 이어서 본관동과 데이터 센터, 기숙사, 연구 강의동 및 학생회관 등이 단계적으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2050년까지 에너지 분야 세계 톱10 공과대학 달성이라는 꿈을 안고 개교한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비전 선포 발표입니다. 발표는 윤의준 총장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에너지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대학 켄텍이 오늘 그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기존의 단순 지식 전달 교육을 탈피한 학생 중심의 탐구형 학습과 에너지 신기술 개발을 주도하는 창의 융합적 연구를 통해 청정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에너지 리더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글로벌 에너지 리더 양성, 에너지 연구 컨트롤 타워, 산학연 클러스터 허브가 되는 대학이 되어 미래 에너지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작지만 강한 대학, 국가와 지역 경제 발전을 선도하는 혁신적 글로컬 대학, 자원과 역량의 공유와 집적을 통한 산학연합형 대학, 그리고 전에 없던 새로운 교육을 실행하는 미래 혁신 대학을 지향합니다. 2050년에는 에너지 분야 세계 탑10 대학을 달성하겠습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인류 공영을 위한 미래 에너지 기술 개발에 도전하는 글로벌 에너지 리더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수학적 사고, 인문적 통찰, 협업적 소통의 3대 핵심 역량을 집중 교육하여 탁월한 연구 역량, 기업가 정신, 글로벌 시민의식의 3대 핵심 가치를 가진 인재상을 추구합니다. 학생과 교수가 함께 문제를 찾고 해결함으로써 협업과 소통에 능하고 현장에 강한 글로벌 에너지 리더를 키워나가겠습니다. 학과의 구분 없이 단일 학부 체제로 에너지 AI, 에너지 신소재, 차세대 그리드, 수소에너지, 환경 및 기후기술 등 5개 분야의 트랙을 구축하여 미래에너지 문제에 도전할 것이며, 인문학적 통찰력 향상을 위해 미네르바식 교육과정을 도입하고 전 과목 산업 현장 이슈와 연계된 탐구 기반 학습, capstone, EDX 등을 통해 현장 기반의 실전형 인재로 양성하겠습니다. 또한 학습 생활 통합형 공동체 협동교육인 residential college 교육을 통해 협업적 소통이 가능한 인재로 길러내겠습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글로벌 에너지 연구 허브와 신기술 에너지 테스트 베드가 되어서 전 지구적 문제인 에너지 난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겠습니다. 전주기 수소에너지 기술과 에너지 핵심 신소재 개발을 통해 미래 청정 에너지 사회를 선도하고 에너지 AI와 차세대 그리드 연구를 통해 글로벌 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가치 창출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산화탄소 포집, 핵융합, 미세먼지 제거 등 친환경 기술 개발로 기후환경 위기를 극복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아울러 초강력 레이저 센터, 인공태양 공학연구소 등 세계 수준의 대형 연구시설을 구축하여 최첨단 연구를 선도하겠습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교육과 연구를 창업으로 연계하고 지속 성장할 수 있는 글로벌 에너지 생태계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Market to Lab IP 전략 수립을 통해 에너지 기술 핵심 IP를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적극적 창업 기반을 구축하여 이곳 에너지밸리를 명실상부한 에너지 창업 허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에너지 분야 학회 및 저널 창간, 에너지 국제 포럼의 정례화를 통해 연구 성과 창출뿐만 아니라 지역과 국가의 학술 수준을 크게 높여 국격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를 중심으로 글로벌 기술, 기업, 인재, 자본이 집적된 산학연 클러스터를 구성하고 산학연 협력을 촉진하여 에너지 유니콘을 창출하고 지역 성장을 촉진함으로써 세계 속의 나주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학에 인접한 또 하나의 40만 제곱미터의 에너지 클러스터 부지에 세계적 수준의 에너지 과학산업단지를 조성하여 나주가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수준의 글로벌 에너지 허브가 되는 결정적인 역할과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학교육 혁신, 에너지 난제 해결, 글로벌 에너지 생태계 구축으로 2050년 에너지 분야 top 10 공과대학으로 성장하는 한편 글로벌 에너지 허브를 이 지역에 실현함으로써 우리 에너지 공과대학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미래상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역사적인 첫걸음을 내딛는 에너지 분야의 개척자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의 눈부신 성장과 비약적인 발전을 격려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윤의준 총장님께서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입학생들을 위해서 총장으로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2년 켄텍에 입학하는 신입생 여러분, 오늘 이 역사적인 날 켄텍의 신입생이 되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신의 길을 당당하게 선택하신 여러분, 참으로 대견하고 감사합니다. 켄텍 전 교직원을 대표하여 뜨겁게 환영합니다. 또한 입학의 오늘까지 사랑과 격려로 자녀를 키워주신 가족, 친지 여러분, 그리고 선생님의 노고에 큰 감사를 드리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200년 동안 우리 인류는 과학기술과 함께 큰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석탄과 석유에 기반한 탄소경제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편리하게 만들었지만 지나친 화석연료의 배출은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라는 초유의 문제를 야기하며 인류의 삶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전 세계는 탄소 중립을 위한 에너지 대전환을 글로벌 최고의 어젠다로 설정하고 치열한 경쟁과 함께 다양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대한민국에 이곳 글로벌 에너지 허브를 향해 나아가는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에 세계 최초이자 국내 유일의 에너지 특화 대학인 켄텍이 개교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어려움과 시련이 있었습니다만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과 열정을 가진 정부, 지자체, 한국전력공사와 시도민이 함께 협력하여 국민적 호응과 지지를 얻어냈습니다. 이제 신입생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켄텍 교직원 모두가 함께 응답해야 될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인류가 직면한 에너지와 기후 문제를 해결해 나감으로써 지역사회와 대한민국, 나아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해 주십시오.
각 분야 최고의 교수진과 직원 여러분들이 여러분과 늘 함께할 것입니다. 이제 켄텍에서 여러분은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교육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Visionary 코스에서는 여러분이 에너지 관련 어떤 분야에 정말 관심이 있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미네르바 코스에서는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말하고 토론하면서 비판적 사고와 논리력을 키워나갈 것이고, ESP 코스에서는 외국인 교수님과 함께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한 영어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기숙형 대학인 켄텍 칼리지에서는 공동체 의식을 익히며 팀 빌더가 되는 과정을 통해 인문학적 소양을 익힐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저는 오래전 공학도로 대학생활을 시작했고 또 오랜 기간 동안 공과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직접 가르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3년 동안은 켄텍이 추구하는 인재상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be creative. 공학은 문제를 찾고 해결하는 학문입니다. 문제가 무엇인지를 찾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게 생각하고 좀 다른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창의적이어야 하고 비판적이어야 합니다. 21세기는 창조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be collaborative. 창의적인 사람이 되려면 공학 이외의 다양한 분야를 경험해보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일은 결코 혼자서는 할 수 없으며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21세기는 융합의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be sympathetic. 함께 노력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 공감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문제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 서봐야 비로소 문제도 보이고 또 해결 방안에 대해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21세기는 바로 공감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 앞에 빛나는 미래가, 아주 환한 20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래가 얼마나 빛날 것인지는 지금 현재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pre-term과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켄텍과 만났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벌써 빛나는 미래를 그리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각자 그리고 또 같이 그리고 있는 빛나는 미래를 큰 박수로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2022학년 여러분, 여러분은 켄텍의 1회 입학생입니다. 처음이 된다는 것은 역사가 되는 일이고 가슴 벅찬 일입니다. 에너지 문제를 선도적으로 해결하여 지역사회와 대한민국 그리고 글로벌 지구의 미래를 함께 열어갑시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다른 대학들에 비해 좀 과학자로서 직접 할 수 있는 그런 연구 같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이 학교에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도 앞으로 이 학교 생활이 많이 기대가 되는데 여기서 직접 교수님들이랑 같이 연구를 하면서 최고의 청년 과학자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신입생들의 지역별 분포는 광주, 전남, 전북 38명, 서울, 경기, 인천 30명, 부산, 울산, 경남 16명, 대전, 충남, 충북 12명, 대구, 경북 9명, 기타 3명이고 수시 경쟁률은 24.1대1, 정시 경쟁률은 95.3대 1입니다. 학부 400명, 대학원생 600명 규모로 설립된 에너지 분야 특화된 소수 정예의 강소형 대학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학과 간 칸막이가 없는 단일 학부에서 학습 과정을 자유롭게 선택하는 혁신적인 공학 교육을 받고 해외 석학과 세계적 수준의 명망 있는 교수진과 토론하면서 국제 감각과 통찰력을 키우게 되며 미네르바 온라인 교육을 통해 교수와 학생에게 완전한 능동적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학생 참여도를 실시간 분석하며 팀별 온라인 협업 도구를 제공하고 개인별로 정확한 피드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는 에너지 AI, 에너지 신소재, 수소에너지, 차세대 그리드, 환경기후 기술 5대 유망 분야를 중심으로 연구하고 다른 대학과도 적극적으로 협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에너지공대는 탄소 중립 등 세계적인 에너지 산업 대전환기를 맞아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고 대학 교육 혁신 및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에너지 특화 대학의 필요성이 대두됨에 따라서 17년 7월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의 반영을 시작으로 정부, 지자체와 한국전력의 노력으로 추진한 결과 21년 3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법이 마침내 국회를 통과하여 오늘 개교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입학식에서 한국에너지공대 설립에 기여한 공로자 14명이 대통령 표창과 국무총리 표창, 산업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대통령 표창 수상자는 한국전력공사 처장 정재천, 산업통상자원부 4급 김정훈, 국무총리 표창 수상자는 전라남도지방행정 6급 박용규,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처장 곽준섭, 산업부 장관 표창 수상자는 한국전력공사 차장 나영주, 나주시 지방행정 7급 박창주 등 10명입니다.